펭귄 쏴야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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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야, 이 펭귄. 펭귄이 긴 낚싯대를 들고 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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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 랄라 나나 말고 랄랄라 나나 말고 랄랄라.
랄랄라. 잠깐만. 서야, 랄랄라인데?
엄마.
랄랄라 연습시켜라.
좁은 구멍 파고 후유. 덩치도 산만한 게 좁은 거 파고.
뭐라고 랄랄라 안 된다고?
뭐라 하노? 넓은 펭귄이 펭귄 쏴야.
자, 저리 가. 서야, 책 보러 가.
넓은 구멍 파고 히유 히유.
휴.
작은 구멍 파고 후유 후유 히유. 자 보자. 작은 적은 물고기들이 살랑살랑.
서야, 물, 서야, 서야 물고기 봐, 물고기.
숫자가 작네. 숫자가 적다. 숫자가 적다. 적다. 작다 아니고 적다. 이 뭐 친구. 많은 물고기들이 졸랑졸랑 졸랑이 졸랑이 뭐고?
응?
졸랑 많네. 졸랑이가
졸랑 많다.
졸랑. 소야 여기 많은 물고기들이 졸랑졸랑이란다.
애기 옷에 졸랑졸랑이 뭐고?
졸랑졸랑. 아빠 졸랑졸랑 처음 들어본다.
졸랑졸랑. 졸랑. 우리 서 책 보기 싫어.
졸랑졸랑.
잠 오는 척 한다 또.
소야 봐라. 백곰이 낮은 의자에서
수아 물고기다.
펭귄이 높은 의자에서 휙 휙. 오. 백곰이 작은 물고기를 잡아도 야호! 야호! 야 이거 작네. 작은 물고기. 물 큰 물고기를 잡아도 야호! 쏴야 야호! 야호! 야호!
근데 야호.
끝!